예, 고맙습니다. 고맙고요. 제가 사는 동네가 오늘 지도를 좀 많이 갖고 왔습니다. 예, 세계 지도도 갖고 오고, 그 다음에 이제 뉴질랜드 지도도 갖고 오고, 그래서 오늘 편안하게 여러분들, 뭐 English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긴 드려요. 드리는데 뭐 많이는 안 합니다. 많이 간단한 건 좀 하는데, 남섬 혹시 다녀오신 분 있으세요? 남섬? 예, 세 분이 다녀오셨네요. 제 사는 동네가 여기입니다. 여기. 상당히 남쪽에 살죠? 남쪽에 살아요. 여기고, 여기가 Queenstown입니다. 여기가 밀포드 사운드예요. 여러분들, 밀포드 사운드고, 제가 이제 여기서 첫 발을 띄어서 Queenstown에서 5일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차로 이동을 해서, 자동차로 이동을 해서 제가 크라이스트처치로 갔죠, 이렇게. 예, 그래서 크라이스트처치에서 5일 동안 강의를 하고, 크라이스트처치에서 끝나고 나서 비행기로 이제 Auckland로 왔어요. 왜냐하면은 이 한인의 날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하루 이제 아침 일찍 비행기로 와서 저는 이날 많은 걸 느꼈어요. 참 제가 1991년도에 왔는데 참 우리 사회가 많이 발전했다, 이런 생각을 저 혼자서 많이 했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예, 그날 손님도 많이 오셨고 행사도 다양했고 여러 가지 좋았던 광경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키위분들도 많이 오시고, 그래서 이 행사가 끝나고 나서 제가 다시 Auckland에서 Rotorua로 버스로 갔습니다. 새벽에. 새벽 첫 버스로 가서 또 5일 동안 강의를 하고, 올 때는 Auckland 일정이 또 바쁘니까 준비도 해야 되고, 그래서 아침 새벽 비행기로 제가 해가지고 Auckland 와서 지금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제가? 영어로 얘기하면. 예? 예, last night죠? Last night. 오늘이 제가 시작이 된 제로 상태에서 시작을 5일 전에 했죠. 5월 7일 날 했죠. 제로도 하루를 7일 날 시작해서 하루를 끝냈어요. 그죠? 그리고 5월 8일 날, 그 다음에 해서 11일째 지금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지막이 되는 날입니다. 우리가 night이라고 그러죠. NIGHT, 그죠? 그리고 가끔 뭐라고 그럽니까? Tonight이라 그러죠. Tonight. Tonight은 뭡니까? 요 앞에 to는 방향이라고 그랬죠. 지금 방향이 어디로 가고 있어요? 밤으로, 예, night로 가고 있는 거예요. Night로. Night로. 그래서 tonight이라고 그러죠. NIGHT.
T, tonight. Today도 마찬가지입니다. Day는 그냥 날이에요. 그죠? 날인데 today 그럼 뭡니까? Today. 날에서 방향이 앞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이라고 그러는데 얘네들 생각은 today. 지금 내가 일을 뭐 하면 today에 today. 앞으로 방향이 가는 거니까. 그 대부분 이렇게 만들어진 단어가 영어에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은 영어 얘기보다는 우리가 지도를 좀 보고 우리나라가 어떻게 되면은 가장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을까? 그걸 제가 이제 주로 연구하기 위해서 DVD를 많이 보죠. 왜냐하면 제가 과거사를, 제가 이 사회를 알 수가 없잖아요. 가장 빨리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DVD입니다. 이 나라 사람이 1930년대는 우리와 비교했을 때 어떨까? 1940년대는 어떨까? 50년대는 어떨까? 70년대는 어떨까? 현재는 어떨까? 2000년대. 이걸 이제 하다 보니까 제가 DVD를 좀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에서 분단이 된 동서의 장벽은 없어졌죠. 이미 뭐예요? 합쳐졌어요? 없어졌어요? 남북이 divide 된 나라가 어디입니까? 예?
한국.
우리만 있습니까?
예.
진짜요?
예.
진짜 우리만 있습니까? 그럼 너무 외롭잖아요. 너무 힘들잖아요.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나라는 자, 남북이 인위적인 장벽에 철조망 하나 걷으면은 간단해요. 하나예요, 하나. 그렇죠. 진짜 이산의 나라는 철조망의 문제가 이 뉴질랜드입니다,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안 그래요? 남섬과 북섬이 얘네들은 합칠 수가 없어요. 이미 뭐예요? 여기 쭉 갈라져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 나라가 우리하고 가장 가까운 나라입니다, 여러분들. 그 나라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자, 남섬하고, 이게 북섬이죠? 남섬이죠? 제주도라는 섬이 또 있죠, 이게. 스튜어트 아일랜드. 그 우리하고 그래도 동반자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하고, 야, 우리만 전 세계에서 하나만 이렇게 외롭게 남북이 갈라졌나, 이 생각하고 틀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나라 지도가 우리나라하고 아주 흡사해요. 그렇죠? 많이 닮았습니다. 많이 닮았어요. 그래서 북섬과 남섬 있고, 이 나라도 우리나라 그 남북한 축구 하듯이 그 열기 못지않게 애들 대단합니다. 뭐가 대단해요? 예, 럭비 하면은 난리 나요, 난리. 온 동네가 다 뒤집어져요.